오늘 우리가 읽어야 할 말씀은 히브리서 구 장입니다. 핵심 구절은 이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리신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아멘. 사람을 넘어지게 만들고 하나님과 멀어지게 만드는 죄의 유혹은 집요하고 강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죄로부터 우리를 보호하시고 구원하시기 위해 속죄할 수 있는 방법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구약의 시대에는 성막과 대제사장을 통해 양과 같은 희생제물을 통해 용서받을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러나 그 방법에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과 죄인 사이의 중재자 역할을 잘 감당해야 할 제사장들이 죄의 유혹에 넘어갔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은 현실로 인해 하나님께서 택하신 방법이 당신의 아들을 영원한 대제사장으로 세우시는 방법이었습니다. 아무런 흠이 없고 거룩한 당신의 아들을 속죄제물로 택하시는 방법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결국 이 방법을 선택하셨고 실행에 옮기셨습니다. 바로 그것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사건이었고 십자가를 선택하신 사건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기 위해 그리스도가 되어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일상의 삶 속에서 늘 이것을 기억하고 묵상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죄의 유혹을 이길 수 있는 힘은 예수님으로부터 비롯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깊이 묵상할 때 우리는 죄의 유혹을 이기고 말씀의 길을 따라 걸을 수 있는 힘을 얻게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만이 가장 완벽한 우리의 대제사장이시며 우리를 위한 가장 순결한 희생제물이 되어주셨기 때문입니다. 어둠의 권세가 결코 이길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삶의 자리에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묵상하며 동행하심으로 죄의 유혹을 이기고 거룩을 살아내는 우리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죄의 유혹을 이기고 거룩을 지키는 우리의 삶의 자리, 삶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한치골에서 보내드리는 새벽 편지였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